취임 직후 흥타령춤축제의 장소 변경을 지시한 박상돈 시장. 전임 구본영 시장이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을 이유로 불당동 체육공원으로 옮겼던 것을 다시 원위치시켰습니다. 천안시의회 김선태 의원은 박 시장의 이런 결정이 행정의 신뢰성과 탄력성, 효율성을 떨어뜨렸다고 비판했습니다. 축제 장소를 변경하는 데 있어 충분한 숙의 과정이 없었다는 건데 박 시장도 이 부분에 대해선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그 춤축제 장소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데 어떤 소통을 하신 것이 있나요?
충분히 어, 소통을 하지 못한 것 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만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그리 되었음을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충분히 소...
그러면서도 자신의 임기 중엔 삼거리 공원에서 축제 장소를 옮길 생각은 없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장소 문제는 저는 제가 시장으로 있는 한은 어, 흥타령 축제만은 어, 삼거리 공원에서 개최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추후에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네.
이 과정에서 김 의원은 외국의 사례처럼 축제를 시 전역에서 펼쳐야 한다며 지금의 흥타령 춤축제를 삼룡동 축제로 표현했고 박 시장은 지나친 폄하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코로나십구 여파로 흥타령 춤축제를 선도적으로 취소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왔고 박 시장은 검토 중이라며 이달 안에 결론을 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부뉴스 송용완입니다.